경일대학교 사진영상학부 학생 여러분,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사진가 최요한입니다.
안녕하세요. 경일대학교 사진영상학부 1, 2학번 사진가 김박현정입니다. 저는 한 장의 사진을 보고 사진을 시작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김아타 작가의 해체 시리즈 중에 한 작업인데요. 그 사진을 보고 난 다음에 뭔가 머리가 띵 하면서 아, 사진이 아니면 안 되겠구나. 나는 이것을 꼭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그때 이후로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학창시절에 천문 동아리에 가입을 해서 별 사진을 찍으면서 사진이란 거를 시작을 했던 것 같은데, 당시에는 글이나 말로써 뭔가 이야기를 한다는 것보다 사진을 찍고 기록하고 제가 생각한다는 걸 표현하는 게 더 재밌던 것 같아서 지금까지 이제 이어지게 되었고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최근에 이제 콘크리트와 사진과의 유사관계에 대해서 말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작업의 시작점은 콘크리트가 사진과 닮았다고 생각한 데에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콘크리트는 이제 점성을 가진 액체 상태에서 시작해서 고체 상태로 굳기까지의 시간이 필요하게 되죠. 이때 이제 외부 흔적의 개입이 그 콘크리트에 그대로 새겨지게 되는데요. 저는 여기에서 노출 시간이 긴 사진을 떠올렸어요. 여기에서부터 콘크리트와 사진이 닮았다고 시작을 해서 이제 다른 닮은 점을 찾아가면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2017년부터 지금까지 산티아고 순례길을 걸어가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느끼는 속도가 너무 버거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터넷으로 찾아보니 산티아고 순례길이라는 그런 길이 있었는데, 저는 한국의 속도로부터 벗어나고 싶어서 그곳을 갔지만 다른 사람들은 어떤 이유로 이 길을 걷는지가 궁금했었고, 그 사람들의 이유를 이제 인터뷰하고 긁어 모아서 이미지들과 이제 병치를 시켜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더 전달할 수 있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군 기지를 이제 걸으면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과연 어떻게 보면 정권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해요. 우리나라를 운영하면서 어떻게 과거를 지워나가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추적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촬영하면서 에피소드들은 이제 콘크리트 작업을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때 이제 밖에서 콘크리트들을 약간 수집하는 작업을 진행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촬영을 하는데 주로 이제 재개발 단지 찾아다니면서 촬영을 했었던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그 동네 사람들이 너무너무 와가지고 이게 뭐 하는 짓이냐면서 이제 어디 뭐 정부 기관에서 나왔냐고 막 묻거나 뭐 등등 혼났던 적이 굉장히 많아요. 생각보다 그런 혼난 기억들이 좀 기억에 남네요. 무엇보다 가장 재미가 있어서인 것 같아요.
계속해서 의문부호를 붙여보는 것 같아요.
작업을 진행하면서 결과물이 잘 나오지 않아서 힘들 때도 굉장히 많은데 그때 좋은 뭔가 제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발견하게 되거나 이제 좋은 결과물들이 나올 때 그때 느끼는 희열감이 계속 작업을 하게 하는 원동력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의문부호를 붙여보고 그리고 그 의문부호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었는지 그런 것들을 쫓아가는 그런 것이 아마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사진을 시작했었는데요. 고등학교 때 그리고 학부 다니면서까지도 뭔가 오직 사진이라고 사진은 역시 사진? 사진만이어야 해 이런 생각이 조금 강했었거든요. 대학원 진학을 하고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런 생각이 조금 변했어요. 최근 진행하고 있는 작업은 사진과 설치를 같이 접목시켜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사진은 사진으로만 말해야 돼 라고 생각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사진을 기반으로 뭔가 다른 매체들을 접목시켜서 작업을 진행하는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많이 어렵진 않기도 하고 많이 어려운 걸 수도 있는데 정말 꾸준하게 작업을 하는 게 가장 필요한 것 같아요. 어쨌거나 작업을 하는 것이라면 뭐 반짝이는 아이디어도 좋겠지만 그것보다도 저는 꾸준히 작업하고 성실하게 해나가는 것들, 그런 것들이 가장 필요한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자신에게 솔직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 말뜻은 이제 자기만의 이야기를 찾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졸업을 하고 이제 작가 생활을 하다 보면은 정말 많은 작가들을 만나는데 이제 좋은 작가, 제가 생각하는 좋은 작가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정말 진실되게 하는 작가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작업들이 특별해지는 것은 정말 자기한테서 우러나와야지 그게 진짜 작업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학교 다니면서 준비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지만 아무튼 필요한 것은 자신을 더 되돌아보고 자기만의 이야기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